일단 원태인 선수는 이제 대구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고 자라가지고 이제 예전에 6살 때 대구 라팍이 없고 대구 시민운동장 시절 때
맞아.
음.
그때 시구를 또 했었어요. 거기서 이렇게 공을 던졌었는데 그 작고 귀여운 아이가 자라서 지금의 원태인 선수로 성장을 했는데 너무 약간 좀 감명 깊지
대박.
그 가족이 약간 야구하는 가족분들 맞죠?
않나요? 맞아요. 그래서 아버지께서도 이제 원민구 감독님이시라고
맞아요.
오.
또 감독을 또 하셨고요. 그리고 심지어 아버지께서도 그 삼성의 지명을 받았었는데 이제 여차저차 해가지고 그냥 상업야구, 실업야구로 그냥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또
아.
음.
형이 또 한 분 계신데 형도 야구를 하셨더라고요.
<gasps> 완전 다
그래서 완전 야구
그니까.
야구를
음.
집안이에요. 네.
좋아하는 게 아니라 하는 집안이네.
네, 완전 야구 집안이고 그리고 이제 다 약간 삼성이랑 또 연관이 있어.
어.
아버지도 그렇고 원태인 선수도 그렇고 해서 이제 삼성의 DNA가 흐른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아주 푸른 피가 흐르는 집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.